오늘 같이 보실 하나님 말씀 사무엘하 13장 23절에서 29절까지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중반절입니다. 483쪽 구약전서입니다. 483쪽 사무엘하 13장 23절에서 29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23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만 2년 후에 에브라임 곁 바알하솔에서 압살롬이 양 털을 깎는 일에 있음에 압살롬이 왕의 모든 아들을 청하고
압살롬이 왕에게 나아가 말하되 그의 종에게 양털 깎는 일이 있사오니 청하건대 왕의 신하들을 데리시고 당신의 종과 함께
왕이 압살롬에게 이르되 아니라 내 아들아, 이제 우리가 다 갈 것이 없다. 너에게 누를 끼칠까 하노라 하니라. 압살롬이 그에게 간청하였으나 그가 가지 아니하고 그에게 복을 비는지라.
압살롬이 이르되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려거든 청하건대 내 형 암논의 종과 함께 가게 하소서. 왕이 그에게 이르되 그가 너와 함께 갈 것이 아니라 하되
압살롬이 간청하매 왕이 암논과 왕의 모든 아들들을 그와 함께 그에게 보내니라.
압살롬이 이미 그의 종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암논과 함께 술로 즐거워할 때를 자세히 보다가 내가 너희에게 암논을 치라 하거든 그를 죽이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의 명령을 무시하니라. 너희는 담대히 그를 죽이라.
같이 읽습니다. 압살롬의 종들이 압살롬의 명령대로 암논에게 행하매 왕의 모든 아들들이 일어나 각기 노새를 타고 도망하니라. 아멘. 옆 사람 인사합시다. 오늘도 승리합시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다윗 가의 비운입니다. 다윗의 가정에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아니라 비운, 형제간에 바로 살인사건이 일어나는 그런 어려운 일들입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먼저 뒤에 우리가 하나님 말씀의 흐름을 보면은 다윗이 밧세바라는 여인을 범죄하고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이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책망을 합니다. 그때 12장 10절에 뭐라고 말씀하냐면은 칼이 너희 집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그랬습니다.
칼이 너희 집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것이 바로 여러 가지 다윗이 범죄한 여러 상황들 중에 이게 하나입니다. 가정에서 죽고 살리고 하는 비운이 있을 것이다. 이건 하나님의 예언적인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 일이 지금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루어지냐? 13장 앞에 13장 1절에 보면은 원인이 나옵니다. 지금 이 서로 간의 형제 간의 살인사건 원인. 그 후에 이 일이 있느니라. 다윗의 아들 압살롬에게 아름다운 누이가 있으니 그 이름은 다말이라. 그런데 다윗의 다른 아들 암논이 그를 사랑하나. 다윗의 제일 장남은 암논입니다. 큰아들. 그런데 부인이 여럿이어서 다른 부인, 즉 이복 동생이라 할 수 있죠. 압살롬의 친엄마에서 같이 태어난 바로 여자가 다말이고, 이 암논은 다윗의 다른 어머니, 다윗의 큰 아들입니다. 그런데 큰 아들이 다른 엄마에서 태어난 그 동생을, 여동생을 사랑하는 겁니다. 그런 상황. 그러면서 이제 2절 말씀 보면은 그는 처녀이므로 어찌할 수 없는 줄을 알고 암논이 그의 누이 다말 때문에 울화로 말미암아 병이 되니라. 울화, 울화병 났다. 뭐요? 답답하다, 괴롭다, 곤란하다 이 뜻이 있습니다. 보면은 이게 마음에 뭔가 모르게 상사병 비슷하게 나버린 겁니다. 너무 동생을 좋아해가지고. 그러는데 옆에서 여러 선한 친구들이나 좋은 친구들이 그러면 안 된다 하면서 권면을 잘 해줘야 되는데, 우리 믿음의 사람들도 우리 주위에 어떤 친구가 있는가, 어떤 교제하는 사람, 어떤 신앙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는가, 이 부분들이 우리 신앙을 많이 좌우하기도 합니다. 말씀 듣고 믿음으로 온전한 분별력을 가지고 살아가면 참 좋은데, 때에 따라서 우리 자신들이 결정하지 못하고 힘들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 좋은 친구들, 다윗과 요나단 같이 이런 친구들을 서로 만나서 권면하고 위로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말씀 묵상하고 기도하고 하나님 의지하고 믿음으로 이겨나갑시다. 제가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이런 좋은 권면하면 참 좋은 일입니다. 그런데 인간적인 방법들이나 간교한 것들이나 어떤 계략이나 모함들은 이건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것입니다. 그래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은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을 해 나가는데 좀 우매하게, 세상 잔머리 쓰는 것들이 아니라 우매하게라는 것이 단순하게, 즉 하나님 말씀 그대로 믿고 믿음으로 하나님 방법대로 나아갈 때 비록 그것이 세상 사람들이 봐서 바로 지혜롭지 못한 것 같고 우매한 것 같지만은 이 길이 가장 바른 길이고 하나님 원하는 길이고 복된 길일 수가 있습니다. 그때 13장 3절에 보면은 암논에게 요나답이라 하는 친구가 있으니, 지금 이 울화병으로 말미암아, 즉 이복 여동생을 사랑하는 말미암아 너무나 지금 마음이 아파 있을 때 한 친구가 와서 얘기를 합니다. 그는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이요 심히 간교한 자니라. 간교하다. 정직하고 믿음으로 신실하는 이런 사람이 아니고 인간적인 방법들이나 아주 교활한 이런 사람인데 뭐라고 지금 이 간교를 내냐면은 5절입니다. 요나답이 그에게 이르되, 지금 이 암논이 그 여동생을 사랑해서 마음 아파했을 때 그에게 이르되 침상에 누워 병든 채 하다가 너희 아버지가 너를 보러 오거든 너는 그에게 말하기를 원하건대 내 누이 다말이 와서 내게 떡을 먹이되 내가 보는 데서 떡을 차려 그의 손으로 먹여주게 하옵소서 하니라 하니, 지금 큰아들이 큰놈이 마음 아파하니까 아버지 다윗이 병문안 왔겠죠. 너 어디가 그렇게 아프냐 물어봤을 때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걸 지금 요나답이란 친구가 간구한 겁니다. 예, 내가 지금 이거 저거 아픈데 내 누이, 내 지금 여동생, 이복 여동생이 맛있는 것 좀 가지고 와서 나를 바로 이 섬기면은 내가 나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6절에 암논이 곧 누워 병든 채 하다가 왕이 와서 그를 볼 때 암논이 왕께 아뢰되 원하건대 내 누이 다말이 와서 내가 보는 데서 과자 두어 개를 만들어 그의 손으로 내게 먹여주게 하옵소서 하니, 이게 지금 계략이에요. 아무도 없는 방에 들어오면은 바로 못된 짓을 하려는 그런 지금 계략의 마음. 친구가 지금 이렇게 해준 겁니다. 만일에 이 바로 요나답이라는 친구가 신실한 믿음의 사람, 간교한 사람이 아니었다면은 어이 친구 기도하소, 기도하소. 또 하나님께 무릎 꿇고 간구하면은 주의 은혜가 임할 줄 믿네 하면서 우리 같이 기도하세. 뭔가 모르게 안 그러면은 주의 말씀 묵상하세. 그러면서 믿음으로 모든 것들을 의지하며 이겨내가려는 이런 방법들이 아니라, 즉 신앙적인 방법들이 아니라 인간의 잔꾀를 쓰는 겁니다. 우리 성경 가르칩니다. 혈육으로 권력을 삼고 사람을 의지하면은 바로 사막의 가시나무와 같이 거기에는 아름다운 소망이 없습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님 바라보며 하나님 의지하고 믿음으로 사는 자들에게는 강변에 심은 나무와 같이 바로 뿌리를 강변에 뻗쳤기 때문에 가뭄이 와도 수많은 어려움과 고난이 와도 이겨나갈 수가 있다는 것들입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 하나님 말씀 꼭 붙잡고 믿음으로 의지해 나가는 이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이제 11절 말씀 보면 그에게 바로 먹이려고 가까이 가지고 갈 때 암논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이르되 나의 누이와 와서 나와 동침하다 하느니라. 성추행을 하려고 합니다. 이랬을 때 그 누이가 바로 거절합니다. 12절 그가 그에게 답하여 아니라 내 오라버지여 나를 욕되게 하지 말라. 이런 일은 이스라엘에서 마땅히 행하지 못할 것이니 이 어리석은 일을 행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레위기 18장 9절이나 11절 말씀 보면은 자매나 아버지의 딸을 하체를 범한 사람은 끊으리라 그랬습니다.
이건 큰 범죄고 잘못하면은 죽일 수도 있습니다. 아버지나 바로 이 자매나 아버지의 딸, 동생이죠. 보면은 하나님 말씀에 그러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에서 마땅히 행하지 못할 것이다. 하나님의 레위기 율법에 하나님 말씀에 이것은 금한 것입니다. 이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하지 마옵소서. 그러는데 바로 이 암논이 그대로 말을 듣겠습니까? 계략 간교를 하고 있는데, 그래 14절에 보니까 암논이 그 말을 듣지 아니하고 다말보다 힘이 셈으로 억지로 그와 동침하니 성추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난 후에 서로 사랑했을까요? 그것이 아닙니다. 15절 보세요. 그리하고 암논이 그를 미워하니 이제 미워하는 미움이 전에 사랑했던 사랑보다 더한지라. 암논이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 가라 하니라. 이렇게 바로 못된 짓을 하고 바로 버려버리는 그런 상황이 여러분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지금 다말이란 여인이 이 아픔을 가지고 누구에게 가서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그래도 자기 오라버인 이 압살롬에게 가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차여차 되었습니다. 그랬을 때 20절 봅니다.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이 그에게 이르되 내 오라버니 암논이 너와 함께 있었느냐? 그러나 그는 내 오라버지니 누이야 지금은 잠잠히 있고 이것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라 하니라. 이에 다말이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의 집에 있어 처량하게 지내니라. 이렇게 성추행을 당하고 그 오라버니 압살롬의 집에 있습니다. 근데 압살롬이 이제 마음에 아픔이 있죠. 어떤 아픔이 세상에 내 누이를 그럴 수가 있어. 그러니 이제 마음으로 세상 말로 칼을 가는 겁니다. 내가 너를 가만히 두지 않을 것이다. 이 마음을 갖고 기회를 지금 노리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마음 아프. 그랬을 때 이 상을 아버지가 알게 됩니다. 21절 다윗 왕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노하여, 심히 노하여. 자, 이겁니다. 아들이 이런 일을 했을 때 심히 노하여. 이것이 바로 영적 지도자로서 가정의 가장으로서 해야 할 일입니다. 레위기 20장 17절 말씀 보면은 바로 이런 자들, 이렇게 근친상간 이런 자들은 민족 앞에서 끊어지리라. 처단을 해야 됩니다. 누가? 부모가. 철저하게 바로 이런 부분들을 잘 가르쳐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면은 문제가 됩니다. 엘리 제사장 시대 때 엘리 제사장 홉니와 비느하스 두 아들들이 하나님의 성전에서 나쁜 짓을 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에 제물을 드린 거, 물질을 드린 거, 거기도 자기들 마음대로 갖다 먹고 이 하나님의 전에 기도하러 온 그 여인들과 동침하고 이런 상황이 있을 때 제사장은 철저하게 그 자녀들을 직무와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하지 못함을 통해서 다 한 번에 죽지 않습니까? 그 저주로 인해서 우리가 이런 모습들, 여기서 다윗이 뭔가 모르게 왕으로서 질서를 잡고 말씀대로 순종하며 이끌어 나가야 되는데 여기는 심히 노하니라, 이 정도로 끝나버렸다 그 말입니다. 보면은. 그래서 이 본문의 말씀을 쭉 읽습니다마는 23절 본문에 만 2년 후에 이런 일이 일어나고 2년이 지났습니다. 그러니 어때요? 압살롬은 계속 2년 동안 꾹 참고 있으면서 어느 기회, 어느 상황 지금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만 2년 후에 에브라임 곁 바알하솔에서 압살롬이 양털 깎는 일이 있음에, 이 지역에서는 양털을 깎는 일이 있으면은 이웃이나 많은 사람을 초청해서 잔치도 하고 굉장히 좀 행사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다는 겁니다. 그래서 압살롬이 지금 이 양털을 깎으면서 기회를 좀 디데이를 잡고 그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을 청합니다. 청하면서 24절 압살롬이 왕에게 나아가 말하되 이제 종에게 양털 깎는 일이 있사오니 청하건대 왕은 신하들을 데리시고 당신의 종과 함께 가사이다. 이렇게 하면서 그랬을 때 왕 다윗 왕이 뭔가 모르게 조짐이, 부모는 알지요. 조짐이 있을 것 같아서 나는 가지 않겠느니라. 내가 그에게 복을 빌겠다 내가. 이랬을 때 26절에 압살롬이 그에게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려거든 청하건대 여기입니다. 형 암논을 우리와 함께 가게 하옵소서. 그러면은 암논을 좀 보내십시오. 이겁니다. 함께 가게 하옵소서. 지금 압살롬은 2년이 지났습니다. 이런 사건이 있는 후에. 그러니 어때요? 그야말로 그 어느 시간 어느 때 그 암논을 죽이려는 마음을 갖고 있는데 기회가 되질 않습니다. 그러니 철저하게 지금 기회를 찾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 이때다. 시기를 디데이를 알고 우리와 함께 가게 하옵소서. 왕이 그에게 이르되 그가 너와 함께 갈 것이 무엇이냐 하되, 아버지는 뭔가 모르게 자꾸 이 압살롬이 첫째 암논을 챙기고 암논을 부르니까 마음에 뭐가 있겠죠. 왜요? 전에 바로 누이를 간음한 것을 알거든요. 그러니 뭔가 모르게 형제간에 어려움이 있을 것이다. 이걸 생각하고 27절에 압살롬이 간청하매 왕이 암논과 왕의 모든 아들들을 그와 함께 그에게 보내지라. 한 명만 보낸 거 아닙니다. 다른 모든 자녀들을 같이 보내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 이 만일 한 명 보내면 압살롬이 암논을 죽일까봐 이 모든 자녀들하고 형제간들하고 같이 가면은 이런 일쯤은 일어나지 않겠지. 뭔가 모르게 부모로서 마음에 그 걸림이 있으면서도 이 생각하고 보냅니다. 그랬을 때 이미 압살롬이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28절 말씀 보면은 압살롬이 이미 그의 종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암논의 마음을 술로 즐거워할 때 자세히 보다가 내가 너희에게 암논을 치라 하거든 그를 죽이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너희는 담대히 용기를 내라 한지라. 살인 명령을 내립니다. 죽여라, 종들에게. 바로 이런 것들 우리 성경 말씀에 심는 대로 거둔다고 그랬습니다. 심는 대로. 무엇을 심느냐? 육신의 소욕을 위해 심으면 그것은 마지막에 멸망입니다. 그러나 성령의 소욕 가운데 사는 믿음의 자녀들은 거기에는 생명과 평안이 있다 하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우리는 성령의 사람들입니다. 그래야 하기 때문에 항상 우리 심령 가운데는 육신의 소욕과 성령의 소욕이 싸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은 가르칩니다. 예수님 가르칩니다. 원수를 죽이라 하지 않고 원수를 사랑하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런 마음은 쉽지 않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영, 주의 성령이 충만하고 내 모든 삶, 육신적인 소욕이나 감정이나 욕망이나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성령으로 임재하여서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성령의 힘이 셌을 때 이 모든 것들을 억제하고 제재하고 이게 나갈 수가 있습니다. 성령의 열매는 여러분 그게 있습니다. 절제 열매가 있습니다. 9가지 열매 중에서 제일 먼저가 사랑이지 않습니까? 사랑, 희락, 화평, 인내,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입니다. 그래, 이 모든 절제할 수 있는 영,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성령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도 우리도 인간 사람입니다. 때문에 모든 여건과 환경들을 우리 육신적인 눈으로 보면은 때에 따라서 신앙의 생각을 벗어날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마다 하나님, 우리는 성령의 사람들입니다. 성령의 열매 인내도 있고 사랑도 있습니다. 성령의 열매 어때요? 충성도 있습니다. 절제도 있습니다. 마지막에 아홉 번째가 절제의 열매입니다. 우리 성령의 사람들이 아무리 인내하고 아무리 사랑과 희락이 기쁨과 은혜가 충만하다 하더라도 여기서 절제하지 못하면은 어려움이 생깁니다. 아무리 좋은 승용차라 하더라도 브레이크 고장나면은, 이거 브레이크 고장나면 큰일 납니다. 이 차 가지고 밖에 나가면은 바로 큰 사고가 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령 충만하며 믿음으로 살 때 그 성령의 열매, 마지막 절제 열매, 이걸 잘 여러분 마음에 새기면서 하나님, 믿음의 사람들이 웃어야 할 때 웃고, 같이 울어야 할 때 같이 웃고, 서야 할 때 서고, 앉아있을 때 앉아있고, 뭔가 모르게 환경과 여건에 따라서 적절하니 살아가야만이 칭찬받고 하나님 영광 돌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과 공동체를 이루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나 혼자 독도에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 내 의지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도 아닙니다. 때문에 우리는 항상 좌우 상하를 살피면서 신앙, 믿음의 덕을 세워나가는 믿음의 심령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상황이 되었을 때 29절 압살롬의 종들이 압살롬의 명령대로 암논에게 행하며 죽였다 그 말입니다. 왕의 모든 아들들이 일어나 각기 노새를 타고 어떻게 했어요? 도망가 버립니다. 그렇죠. 그런데 바로 이 다윗이 잘못된 소문을 듣습니다. 어떤 소문을 들으냐면은 30절 그들이 길에 있을 때 압살롬이 왕의 모든 아들들을 죽이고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다는 소문이 다윗에게 들음에, 다윗이 지금 어떤 소문을 들으냐면은 압살롬이 왕이 보낸 암논과 아들들 다 죽였습니다. 이런 어때요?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듣고 얼마나 힘들어하겠습니까? 이럴 때 이 요나답이란 요나단이라는 사람이 32절입니다. 다윗의 형 시므아 아들 요나답이 아뢰되 내 주여 젊은 왕자들이 다 죽임을 당한 줄로 생각하지 마옵소서. 오직 암논만 죽었으리라. 왜냐하면은 서로 간에 어려운 상황. 그리고 이 요나답이라는 사람이 그 간교한 깨를 얘기를 해줬거든요. 여차여차해서 이렇게 했을 때 다말이 들어오면은 이렇게 해라 하고 가르쳐준 사람이 요나답이기 때문에 압니다. 압살롬이 마음의 원한을 갖고 있는 사람은 다른 형제간들이 아니고 암논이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 암논만 죽었을 것입니다 하면서 이제 다윗의 자녀들이 돌아온 모습을 봅니다. 그리고 37절에 압살롬은 도망하여 그술왕 이 암미홀의 아들 달매에게로 갔고 바로 외갓집으로 도망갑니다. 이 압살롬이 살 길은 이 다른 길이 없습니다. 도망가는 길밖에 없기 때문에 어디로 도망가겠습니까? 외갓집으로 갑니다. 외갓집에 도망가서 거기에서 지금 슬퍼하며 있을 때 그 후로 쭉 날이 지납니다. 38절에 압살롬이 도망하여 그술로 가서 거기서 산 지 3년이 지났습니다. 이제 어때요? 아버지의 마음이, 다윗 왕의 마음이 어땠을까? 39절 다윗 왕의 마음이 압살롬을 향하여 간절하니, 이제 여기 이 요절 말씀으로 보면은 거기 해석이 나옵니다. 39에서 조그만 해석이 나오는데 다윗 왕이 압살롬에게 발로 하기를 시니, 이 해석으로 됩니다만은 이제 그렇죠. 이 압살롬 세월이 많이 지나다 보니까 암논은 죽어버렸고, 그 다음에 압살롬은 2, 3년 지나다 보니까 그 마음에 아버지의 마음이 녹아 좀 식었습니다. 그래서 암논은 이미 죽었으므로 왕의 위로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기록합니다만은 오늘 말씀이 다윗가의 비운입니다. 이 모든 것들을 아버지의 한 시대의 잘못함을 통하여서 그 모든 제약이나 어려운 부분들이 아들들 사이에 가족의 바로 이 비운이 일어나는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는 깊이 마음으로 새겨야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 가운데 온전하게 선하게 믿음으로 살아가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사례가 얼마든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 우리는 모든 부족한 것이 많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깨달음을 주었을 때 잘못한 것 있으면 그때그때 회개하고, 연약한 것 있으면 강한 힘을 주시라고 기도하고, 더 한 가지 내가 내 마음 내 믿음을 주장하지 못할 때 아버지 하나님 믿음 주시옵소서, 흔들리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신앙의 덕을 세워나가기를 원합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간절한 마음으로 끊임없는 무릎의 기도, 눈물의 기도, 이 간구함을 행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신앙, 우리의 믿음을 굳건하게 세워서 어떤 세상 미혹도 이겨나갈 수 있는 힘, 그래서 우리 모든 믿음의 자녀들이 자자손손 그리스도 안에서 축복과 은혜와 사랑에 충만한 가정으로 이어나갈 때 하나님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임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바로 육신의 몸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모든 환경과 여건들에도 제한을 많이 받습니다. 이럴 때마다 우리는 온전하게 신앙의 덕을 세워나가기가 힘들어요. 오늘 하루 하나님 이 하루도 붙잡아 주시고 우리 모든 삶을 인도해 주셔서 행하는 일들마다 하나님 영광 돌리는 축복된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간절히 구할 때 주의 은혜가 모든 믿음의 자녀들에게 함께하여서 이 하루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축복된 하루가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 하루도 주의 영광 돌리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를 향한 우리의 신앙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 말씀 꼭 붙잡고 믿음으로 이겨나갈 수 있도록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가정과 우리 자녀들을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신앙의 덕을 세울 수 있도록 하나님 눈동자같이 보호해 주시고 지켜 주시옵소서. 감사물질 드립니다. 차량운행 감사봉사 정영민 안수집사님 드립니다. 마음과 정성으로 봉사하게 하심을 감사해 드리오니 드림물질 받으시고 기쁨과 은혜가 충만하도록 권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